취타대 뒤를 이어서 구룡포읍 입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수산업 전쟁기지 구룡포읍 대표단입니다. 뒤를 이어서 흥해읍 입장하겠습니다. 바다와 함께 흥한다. 신도시로 거듭나는 흥해읍입니다. 뒤를 이어서 포항의 관문 햇빛 고을 연일읍 대표단입니다. 다음은 비학산과 영일 냉수리 신라비를 품은 고장 신광면 대표단입니다. 포은의 고장 해병대의 고향 오천읍 대표단입니다. 겸재 정선의 고장 맑고 푸른 터 청하면 대표단입니다. 원효대사와 혜공선사가 수도한 운제산이 있는 대송면 대표단입니다. 천년고찰 보경사 내연산의 고장 송라면 대표단입니다. 포항 하늘의 관문 연오랑 세원이의 신화가 살아 숨쉬는 동해면 대표단입니다. 삼태사 선비의 고장 새마을의 발상지 기계면 대표단입니다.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충효의 고장 장기면 대표단입니다. 포항 최고의 청정 산촌마을 죽장면 대표단입니다. 전국 최고의 일출명소 한반도의 정기가 모인 호미곶면입니다. 자연과 역사, 문화가 공존하는 기북면입니다. 젊음의 거리, 문화 체육의 중심 삼대.
K배터리 산업파크 조성 등으로 세계 최대 규모의 이차전지 소재 메가클러스터를 구축해 전지보국의 소망을 실현할 것입니다. 이차전지와 더불어 주목받는 미래 에너지이자 꿈의 에너지로도 불리는 수소에너지. 포항은 향후 경북 최초의 수소도시를 건설하고 국내 유일의 수소 활용 분야 집적단지인 수소연료전지 클러스터를 조성해 K수소경제 중심도시로 비상합니다. 포항이 만들어갈 내일의 또 다른 모습은 바이오헬스 산업의 메카입니다. 포스텍 의과대학 설립과 포항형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으로 대한민국의 바이오 주권을 강화하고 바이오 보국의 사명을 이룰 것입니다.
부자 도시를 만드는 황금 열쇠로 통하는 마이스 산업. 이제 포항도 마이스 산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듭니다. 포항에 건립될 국제전시 컨벤션 센터인 코엑스를 중심으로 세계인들의 눈길과 발길을 끌어당길 포항만의 매력적인 마이스 산업의 길을 열어갈 것입니다. 포항이 꿈꾸는 내일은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추진한 그린웨이 프로젝트를 통해 포항에 총 육십칠만 제곱미터의 녹색 공간이 탄생하면서 일상의 밝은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는데요. 녹색 물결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도심숲과 가로숲을 서로 잇고 산과 강, 해안까지 연결해 포항 전역을 걷기 좋은 건강한 도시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포항의 젖줄인 형산강은 건강성을 회복해가고 아스팔트에 갇혀있던 복개 하천은 맑고 푸른 생태 하천으로 대변신. 또한 호미반도 일대는 국가해양정원으로 거듭나기 위해 힘찬 도전을 계속 이어갑니다. 이처럼 포항의 내일은 지금보다 더 건강하고 푸르를 것입니다. 갈대만 무성하던 영일만 뻘에서 용광로보다 뜨거운 패기와 열정으로 지금의 포항을 만들었고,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으로 지속가능한 환동의 중심 도시 포항의 내일을 열어갈 수 있는 원동력. 그것은 바로 시민 여러분의 위대한 저력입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내는 포항 시민들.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포항, 건강한 포항, 풍요로운 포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오. 양보로 함께 만들어낸 그린웨이는 잃어버렸던 숲과 오솔길, 맑은 공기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포항은 이제 녹색 생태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메르스 사태와 촉발 지진, 코로나 팬데믹, 태풍 힌남노까지 우리의 꿈을 가로막는 위기들도 있었습니다. 그러할 때마다 시민 여러분께서는 똘똘 뭉쳐 슬기롭게 극복해내고 오히려 한 단계 우리 시가 더 도약하는 기, 기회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새로운 미래는 시민과 함께! 대민 여러분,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뒤를 보세요. 전지보국, 바이오보국, 에너지보국, 포항의 새로운 미래, 위대한 시민과 함께 이제는 포항 시대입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대로 계시고요. 그대로 계시고.